미디엄 오블롱 패턴 펌 시술하기 전 모습입니다. Ear to ear 라인으로 blocking을 나누어 준 후 top golden back까지 섹션을 나누어 주고 nape의 가장 짧은 부분을 winding하기 위하여 두 단 정도의 섹션을 나누어 줍니다. 모발에 제일 젤을 도포한 후 nape 부분을 양쪽으로 나누어 사십오 도 각도로 horizontal 기본 winding을 진행합니다. 이어 back ear까지 섹션을 나누어 준 후 일 젤을 도포하고 사선으로 섹션 나누어 준 후 구십 도 각도로 사선 말기 winding을 진행해줍니다. 전과 동일한 방법으로 좌측으로 이동하면서 사선 섹션을 유지하여 winding을 진행해줍니다. 오른쪽 사이드에서 back 부분 그리고 왼쪽 사이드 부분을 두상을 따라서 섹션을 나누어 줍니다. 좌측 사이드에서 우측 사이드까지 아랫단과 반대 방향으로 사선 섹션을 유지하며 전과 동일한 방법으로 사선 말기 winding을 진행해줍니다.
제일 젤을 도포한 후 top 부분은 horseshoe 섹션 라인으로 나눈 상태에서 둥근 두상을 따라가면서 섹션의 폭을 조절하여 winding을 진행해줍니다. Top 부분의 가장 뒤쪽은 pivot 섹션이 되도록 winding을 진행해줍니다. 다시 두상을 따라가면서 섹션의 폭을 조절하여 winding을 진행해줍니다. 미디엄 오블롱 패턴 펌 winding이 완성된 모습입니다. Winding이 완성된 고무줄 bending 윗부분에 스틱을 꽂아줍니다.
헤어밴드를 고정하고 제일제를 도포한 후 비닐캡을 씌워줍니다. 열처리 십오 분을 진행해줍니다. 이때 모발이 손상모일 경우 열처리 시간을 조절해줍니다. 자연 방치 십오 분을 진행해줍니다. 자연 방치 시간이 끝난 후 오른쪽 backside의 rod를 풀어 컬 테스트를 확인해줍니다. 컬 테스트를 본 후 중화제가 얼굴에 흐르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수건으로 감싸주고 중화 준비를 해줍니다. 제이제 과산화수소 중화제를 nape부터 골고루 도포해줍니다. 중화제 도포가 끝난 후 오 분에서 칠 분 동안 방치를 해줍니다. 이때 중화제를 브롬산나트륨을 사용했을 경우 방치 시간은 십 분에서 십오 분이 됩니다.
스틱을 먼저 빼주고 nape부터 rod out을 진행해줍니다. 물 온도를 체크하고 모발을 깨끗하게 헹궈준 후 케이사 트리트먼트를 이용하여 모발을 마사지하여 깨끗이 헹궈내고 수건으로 감싸고 마무리해줍니다. 이때 펌 전용 샴푸제나 산성 샴푸를 이용하여 샴푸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모근부터 드라이기를 이용하여 볼륨과 웨이브를 살려서 건조해줍니다. 드라이가 완성된 후 스타일링 제품을 이용하여 스타일을 완성시켜줍니다. 미디엄 헤어 오블롱 패턴 펌이 완성된 모습입니다.